작은 블럭을 하나씩 쌓으면 멋진 집이 지어집니다. 파릇한 마당에 커다란 창문도 있네요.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은 블럭들로 집을 지어볼까요? 쌩쌩! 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놀이터도 생겼어요. 집을 지을 때 이 단단한 블럭을 사용했어요. 수의 세계에도 이 블럭처럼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가 있습니다. 집을 구성하는 이 블럭은 절대 쪼개지지 않아야 튼튼한 집이 완성됩니다. 이 블럭과 같은 수를 소수라고 하는데요. 일과 자기 자신 외에 약수를 가지지 않는 일보다 큰 자연수를 말합니다. 이와 삼과 오, 세 가지 수의 경우를 볼까요? 이 숫자들은 각각 일과 이, 일과 삼, 그리고 일과 오로 나눠지죠. 이처럼 어떤 수를 나눴을 때 나머지 없이 떨어지게 하는 수를 그 수의 약수라고 합니다. 이의 약수는 일과 이, 삼의 약수는 일과 삼, 오의 약수는 일과 오가 되겠죠? 세 수 모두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고 있는 소수입니다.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등이 일과 자기 자신 외에는 약수를 가지지 않는 수, 소수입니다. 일보다 큰 자연수 중 소수를 제외하면 이수들이 남는데요. 사, 육, 팔, 구처럼 남아있는 수를 합성수라고 합니다. 합성수는 일보다 큰 자연수 중 소수가 아닌 수로 약수가 세 개 이상인 수를 말해요. 그러면 자연수는 어떤 수일까요? 일부터 시작해서 일씩 규칙적으로 늘어나는 수를 말합니다. 일에 하나가 더해지면 이가 되고 이에 하나가 더해지면 삼이 되고 계속 하나씩 더해지면서 점점 큰 자연수를 만들어갑니다. 자연수 육은 일을 여섯 번 더하면 만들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수를 더하기가 아닌 곱하기로 나타내면 어떨까요? 작은 수부터 곱하기로 나타내볼까요? 사는 이와 이의 곱으로 육은 이와 삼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자연수는 소수와 소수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더하기가 아닌 곱하기로 수를 표현하기. 수를 조금 다르게 바라보는 방법이겠죠? 사는 자연수 중 제일 작은 합성수로 이와 이의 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큰 수를 한번 볼까요? 삼십이는 소수인 이의 곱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고 백삼십오는 소수인 오와 삼의 곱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네요. 이렇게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분해라고 합니다. 지구 둘레의 길이를 처음으로 계산했던 고대 그리스의 학자 에라토스테네스. 그는 많은 수 중 소수를 찾아내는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소수가 아닌 숫자를 하나씩 지워나가면서 구하는 방법이죠. 모든 수의 약수인 이를 제외하고 먼저 소수 이를 제외한 이의 배수를 지웁니다. 그리고 소수 삼을 제외한 삼의 배수를 지웁니다. 계속해서 오의 배수, 칠의 배수 등을 지워나가다 보면 결국 소수만 남게 됩니다. 자연수 중에서 소수만 걸러내는 이 방법이 꼭 채로 숫자를 거르는 것 같다고 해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합니다. 평범하지 않은 수, 소수. 점점 빠져들 것 같은 예감이 들지 않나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성쌤입니다. 자, 온라인 클래스 두 번째 시간이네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소수란 단어, 합성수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학습 목표 저번 시간 거 다 기억나시죠? 소수, 합성수의 뜻을 이해한다. 자, 여러분들 이제 슬슬 온라인 클래스 적응이 되나요? 아, 쌤은 아직까지 이 수업이 적응이 되지 않아요. 이 병, 빈 교실을 보면서 여러분들 수업한다는 게 참 아쉬워요. 왜 아쉽냐? 쌤이 유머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데, 아, 쌤 개그에 웃어주는 친구들이 없으니까 너무 쓸쓸합니다. 우리 빨리 만납시다.
저희도 수학 수업 시간에 친구들과 딴짓을 하며 수업 듣고 싶어요.
자, 오늘 수업 내용은 교과서 십사 페이지입니다. 십사 페이지 보시면 왼쪽에 뭐라고 적혀져 있나요? 네, 거듭 제곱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자, 이런 거듭, 오늘 거듭 제곱이라는 단어를 공부할 건데요. 여러분들 집에 혹시 남는 종이 있나요? 그냥 에이포 용지도 괜찮고요. 뭐 색종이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남는 종이 있으면은 쌤이랑 같이 활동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자, 종이 다 준비하셨나요? 그러면 쌤이랑 같이 한번 이 종이를 한번 접어봅시다. 일단은 한번 접을게요. 한번 딱 접어봅니다. 자, 여러분들 접으면은 이렇게 접히겠죠? 자, 이 면이 여러분들 몇 개로 나눠지나요? 보이죠? 선으로? 네, 두 개로 나눠집니다. 어, 잠깐 메모할게요. 한 번 접으면 두 개. 네. 그럼 이를 접은 상태에서 한 번 더 접어볼게요. 한 번 더 접으면은 과연 몇 개의 면이 나올까요? 어, 펼쳐볼까요? 펼쳐보면은 네, 아직까지 살 수 있죠? 네, 네 개입니다. 왜 네 개가 생겼죠? 두 개인 상태에서 한 번 더 접었으니까 곱하기 이가 됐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이가 돼서 네 개입니다. 그럼 이제 한 번 더 세 번째 접어볼게요. 세 번째 접어보면은 좀 몇 번인지 감이 잡히죠? 아직까지 쉽죠? 네, 펼쳐보면은 몇 번? 몇 개? 네, 여덟 개가 나옵니다. 여덟 개. 어, 왜 여덟 개가 됐다? 역시 두 번이 네 개였는데 한 번 더 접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여덟 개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접을까요? 네, 계속 한 번 더 접겠습니다. 잘 접히나요, 근데? 종이가 점점 두꺼워지니까 잘 안 접힐 수 있어요. 자, 네 번 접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슬슬 눈으로 세기가 힘들어지죠. 어, 하나하나 일이 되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자, 몇 개 나오냐면요, 열여섯 개가 나옵니다. 똑같은 방법이에요. 세 번 접었을 때 여덟 개였으니까 한 번 더 접었으니까 곱하기 이가 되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열여섯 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규칙이 보이나요? 네, 규칙이 보이죠? 곱하기 이를 해주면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 문제는 그거예요. 그럼 과연 종이를 열 번 접었어요. 열 번 접었을 때는 몇 개의 면이 나올까요? 이를 열 번을 곱해야 돼요? 와, 이거 계산하면 굉장히 큰 숫자가 나오겠죠. 우리가 여기까지는 계산하기 쉬웠어요. 하지만 점점 큰 숫자가 나오죠. 아, 우리 이런 거를 어떻게 표현하냐? 오늘 우리 배우는 거듭 제곱을 활용하면 굉장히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종이접기 활동을 해서 우리가 규칙적으로 종이를 접으면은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걸 반복하는 거를 확인을 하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결과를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한 번 접으면은 두 개가 나왔고, 두 번 접으면은 거기서 곱하기 해서 이 곱하기 이, 그리고 세 번 접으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네 번 접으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돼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거는 계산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숫자를 여러 번 곱하는 행, 여러 번 곱하는 모양을 좀 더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오늘 거듭제곱을 배웁니다. 자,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일단은 한 번 적으면 그대로 놔두세요. 이니까요. 보기 좋죠? 네. 이 곱하기, 자, 이를 두 번 곱했죠. 얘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이를 적어주세요. 이를 곱했으니까요. 이를 몇 번 곱했죠? 두 번 곱했죠. 그래서 오른쪽 위에 살짝 작게 이를 적어줍니다. 자, 얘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요. 이의, 이의 제곱이라고 부릅니다. 이의 제곱. 자, 그럼 세 번 곱한 걸 볼게요. 세 번 곱한 건 이를 세 번 곱했죠? 똑같은 방법으로 이를 곱했죠? 그래서 이를 적어주세요. 근데 이를 몇 번 곱했죠? 세 번 곱했죠? 오른쪽 위에 삼을 작게 적어줍니다. 자, 그럼 얘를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요. 얘는 이를 세 번 곱해서 이의 세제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의 세제곱. 그럼 네 번째 여러분들 감 잡히죠? 얘는 네 번 곱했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역시 이를 곱했으니까 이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뭘 적어준다? 네 번이니까 사를 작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이제 우리가 뭐라고 부를까요? 그렇죠. 이의 네 제곱이라고 부릅니다. 어, 그럼 이제 우리가 이 규칙성 발견했죠? 그럼 마지막으로 n번 곱했으면 어떨까요? n번 곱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를 계속 곱해요. 이 곱하기 곱하기 계속 하다가 몇 번? n번 했다는 뜻입니다. n번. 자, 이걸 우리가 어떻게 표현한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문자 있다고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를 곱했죠? 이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를 몇 번 곱했죠? n번 곱했죠? 오른쪽 위에 n을 살짝 작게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이의 n 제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의 n 제곱. 자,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그럼 거듭제곱의 정의를 한번 같이 적어보겠습니다. 자, 거듭제곱이란 무엇이냐면요. 같은 수를, 같은 수, 똑같은 수를 여러 번, 여러 번 곱할 때 간단히 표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간단히 표현하는 방법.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할 때 간단히 표현하는 이와 같은 방법을 우리는 거듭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거듭제곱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거듭제곱에는 두 가지 단어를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게 뭐냐면은 지수란 단어랑 밑이란 단어예요. 지수랑 밑은 거듭제곱을 구성하는 단어인데요. 일단 먼저 밑을 볼게요. 밑. 밑은 여러분들 굉장히 직관적인 단어예요. 밑. 밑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밑이죠. 밑에 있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은 이의 세제곱이 있습니다. 이의 세제곱 중 밑에 있는 숫자는 뭐예요? 이예요, 삼이에요? 이가 밑에 있죠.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숫자를 우리는 밑이라고 합니다. 이가 밑이에요. 이가 밑. 그럼 여러분들 오른쪽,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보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있죠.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된다 했죠? 삼을 몇 번 곱한다? 네 번 곱하니까 삼의 네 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삼의 네 제곱 중에 누가 밑에 있나요? 네, 삼이 밑에 있죠. 그래서 삼이 바로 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수는 뭐냐? 아, 지수하면은 쌤이 옛날 이야기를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쌤이 스물한 살 때부터 스물세 살 때까지 지수라는 친구가 쌤을 정말 힘들게 했어요.
설마 쌤의 첫사랑 이야기인가요?
아, 아, 지수가 누구냐고요? 아, 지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수는 쌤 군대 선임이에요. 군대 선임. 어, 성은 윤씨고요. 윤지수라는 어, 형이죠. 쌤보다 한 살 많으니까. 아, 근데 쌤이 그 형 때문에 굉장히 고생이 많았어요. 아, 머리까지 박아봤습니다. 너무 어려웠습니다. 하여튼 쌤 군대 선임인데요. 군대 선임은 쌤 위에 있나요? 밑에 있나요? 위에 있죠. 네, 그래서 지수는 위에 있는 숫자예요. 위에 있는 숫자. 그럼 우리 이거 다시 볼게요. 이의 세제곱 중에 이가 위에 있어요? 삼이 위에 있어요? 네, 삼이 위에 있죠. 그래서 지수는 바로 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볼까요? 삼의 네 제곱. 여기서 위에 있는 숫자는 네, 사가 되죠. 그래서 지수는 사가 되겠습니다. 자, 밑은 여러분들 밑에 있는 숫자, 지수는 오른쪽 위에 있는 숫자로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거듭제곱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삼 번. 다음을 거듭제곱을 써서 나타내시오. 일 번을 보겠습니다. 일 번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칠. 이거 절대로 계산하라는 문제가 아니에요. 중학교 수학은 여러분들 계산 막 시키지 않습니다. 우리 방금 거듭제곱은 똑같은 문자를 몇 번 반복해서 사용하는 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하는 거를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일 번 보니까 이를 몇 번 곱했나요? 네, 네 번이죠. 그럼 이의 네 제곱을 적을 수 있겠죠. 그리고 곱셈이죠. 곱셈을 적겠습니다. 칠은 몇 번 곱했나요? 칠은 두 번 곱했죠. 그럼 칠의 제곱을 적으면 되겠죠. 즉 이를 네 번 곱하고 칠을 두 번 곱한다라고 우리가 거듭제곱을 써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일 똑같이 하면 됩니다. 삼부터 볼게요. 삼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있죠. 그러면 적을 수 있죠. 삼의 세제곱. 오는 몇 번 곱했죠? 두 번 곱했죠. 그럼 오의 제곱. 마지막으로 십일은 어떤가요? 십일도 어떤가요? 십일도 두 번이죠. 분해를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소인수 분해는 이 대단원의 이름이에요. 즉 이 단원의 하이라이트라고도 부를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학습 목표를 읽어보겠습니다. 소인수 분해의 뜻을 알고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소인수분해의 뜻을 알고 자연수를 소인수분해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다 집에서 읽으셨죠? 여러분 이런 거 한 번씩 계속 읽어봐야 여러분들 더욱더 개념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보시면은 느껴지죠? 아, 오늘 소인수 분해란 단어를 공부하겠구나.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개념 설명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 소인수 분해. 자, 소인수 분해 어떤 게 혹시 떠오르세요?
소인수분해예요. 소인수가 기분이 분한가요?
아, 굉장히 사람을 화나게 만드는 개그네요.
크크크.
아, 이런 소인수 분해는 좀 생소하죠. 이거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조금 쪼개서 생각해 볼게요. 먼저 그럼 소인수 분해 중 인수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인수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개념 중 하나예요. 자, 요쪽에 쌤이 예를 들어서 팔과 십일을 적어놨는데요. 팔은 사 곱하기 이로 표현이 되죠. 이렇게 곱셈으로요. 그리고 일 곱하기 팔로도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럴 때 곱셈으로 표현되는 이 구성원들 있죠. 이 구성원들을 우리는 인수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십이도 볼까요? 십이는 여러분들 삼 곱하기 사, 이 곱하기 육, 일 곱하기 십이로 표현이 되죠. 그럼 이때 삼이란 숫자, 사란 숫자, 이란 숫자, 그리고 육, 일, 십이란 숫자가 바로 십이의 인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그럼 여러분들 지금 혹시 뭔가 알고 있는 개념이랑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네, 여러분들 바로 그거예요. 약수입니다.
사는 팔의 약수기도 하죠. 왜냐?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도 마찬가지죠. 일, 팔 전부 다 팔의 약수예요. 십이도 볼까요? 여기 지금 빨간색 밑줄 그어져 있는 숫자들 전부 다 십이의 약수가 되죠. 즉 여러분들 인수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있는 약수의 개념과 거의 동일해요. 그냥 똑같다고 생각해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즉 적겠습니다. 인수는 약수와 개념이 동일하다. 같다. 라고 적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수에서 소자를 붙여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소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음, 매.
아, 그 소요? 아, 그 이번 건 좀 재밌었어요? 네, 여러분들 이 소는 지난 시간에 배운 소가 들어간 단어랑 굉장히 밀접한데요. 뭐가 있었죠? 네, 소수가 맞습니다. 바로 그래서 소인수는 인수면서 소수인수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인수가 약수랑 똑같다고 했죠? 즉 어떤 수의 약수면서 소수인수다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방금 여기 지금 예로 든 팔과 십이의 소인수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거 밑줄 그은 건 전부 다 인수였죠? 요것 중에 소수만 찾으면은 되겠습니다. 자, 사 소수인가요? 아니죠. 이를 약수로 가지죠. 이는 어때요? 이, 삼, 오, 칠. 소수라고 했죠. 즉, 이는 소수니까 소인수가 되겠습니다. 이는 팔의 소인수가 되네요. 일은 어떻죠? 일은 소수 아니라고 했죠? 팔도 소수가 아닙니다. 즉, 팔의 소인수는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십이를 볼게요. 십이의 소인수로 한번 볼까요? 십이, 일단 삼이 있죠. 삼은 이, 삼, 오, 칠. 그렇죠. 소수가 맞습니다. 삼은 소수, 소인수가 되고요. 사는 어때요? 안 되죠. 아까 아니었죠, 소수. 이는 소수죠. 그래서 이도 십이의 소인수가 됩니다. 육은 어떻죠? 안 되죠. 일, 십이 전부 다 소수가 아닙니다. 즉 십이의 소인수는 이와 이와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정리 한번 해볼까요? 팔의 인수는 일, 이, 사, 팔이었죠. 근데 우리가 아까 봤던 소수인 친구는 누구였죠? 이만 있었죠. 그래서 팔의 소인수는 뭐다? 이만 있다. 십이를 볼까요? 십이는 우리가 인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있었죠. 근데 이 중에 소수인 건 누구밖에 없다? 이와 삼밖에 없었죠. 그래서 십이의 소인수는 이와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소인수까지 공부를 했는데요. 소인수 분해라는 단어를 배워볼게요. 어떤 느낌이 오나요, 여러분들? 분해하니까 이제 뭔가 쪼개서 나누는 것 같은 느낌이 오죠. 근데 무엇을 쪼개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숫자 중 가장 편안하게 사용하는 그 숫자, 자연수입니다. 자, 소인수 분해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연수를 소인수의 곱셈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인수분해 정의를 여러분들 지금 적으시고요. 한번 쌤이랑 같이 실제로 소인수분해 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숫자 보이시나요? 네, 열여덟이라는 숫자가 있죠? 이 숫자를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일단 그럼 열여덟의 인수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약수 생각하시면 돼요. 열여덟을 나눌 수 있는 숫자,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숫자 중 뭐가 있죠? 어, 네, 이가 있죠. 이로 한번 해볼게요. 이. 그 이로 나누면 뭐가 되죠? 네, 몫이 구가 되죠. 그럼 이 곱하기 구는 열여덟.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게 과연 소인수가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는 여러분들 소수가 맞죠? 그럼 일단 동그라미 칠게요. 구는 어때요? 구는 소수가 아니죠. 좀 더 나눌 수 있죠. 그럼 좀 더 나눌 수 있으면 좀 더 쪼개겠습니다. 구는 어떻게 표현되죠? 네, 약수가 삼이 있죠. 그래서 구는 삼으로 나눕니다. 그러면은 네, 삼이 되겠죠. 삼, 삼은 구 맞죠? 자, 그럼 삼은 소수가 맞나요? 맞죠? 그럼 소인수가 되겠죠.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이, 삼도 어때요? 삼 소수죠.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그럼 열여덟은 이가 하나, 삼이 두 개가 두 개의 곱셈으로 표현이 되, 되 그럼 열여덟은 이가 한 번, 삼을 두 번 곱해주는 숫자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열여덟은 이 곱하기 삼을 두 번. 자, 이거 계산하면 몇이 나오죠? 열여덟 나오죠. 어, 그럼 지금 굉장히 여러분들 잘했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만 적으면 안 돼요. 우리 방금 거듭제곱 배웠죠? 똑같은 숫자 있죠? 삼을 두 번 곱하죠? 그럼 어떻게 표현한다? 네, 이를 곱하고 삼을 두 번 곱해주니까 삼의 제곱이라고 표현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쌤이 여러 번 가르치면서 이거에서 막히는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요. 이 친구가 어떻게 했냐면요. 열여덟에서 일, 열여덟 한 다음에 어, 선생님 안 돼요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자, 이게 왜 안 될까요? 일은 소수가 아니죠. 일은 소수가 아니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즉 처음에 여러분들 들어 나누어지는 숫자에서는 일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삼 이런 소인수를 찾으셔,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쌤이랑 같이 예제 하나 풀어보고 오늘 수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 이십사를 소인수분해 하시오. 아까랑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일단 이십사라는 숫자가 있는데요. 이십사의, 이십사의 인수를 한번 찾아봅시다. 약수. 무엇으로 나눌 수 있죠? 어, 일은 생각하면 안 돼요. 네, 팔, 삼이 있죠. 팔, 삼. 그러면은 삼, 팔을 적어볼게요. 맞죠? 자, 그럼 사, 이제 이제 소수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요. 삼은 소수가 맞죠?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팔은 어때요? 더 쪼갤 수 있죠. 쪼갤 수 있는 만큼 쪼개야 합니다. 어, 뭐로 쪼개지죠? 이, 사는 팔이 되죠. 그래서 이와 사를 적겠습니다. 이는 그럼 어때요? 소수가 맞죠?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사는 어때요? 더 쪼갤 수 있죠. 더 쪼개, 더 쪼개겠습니다. 사는 이, 이는 사가 되죠. 어, 그럼 이는 소수니까 여기까지 했으면 전부 다 쪼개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적고 정답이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리고 우리가 계산 과정이에요. 요걸 보고 아, 이십사는 이를 세 번 곱하고 삼은 한 번 곱한 숫자구나라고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적을게요. 이십사는 뭐다? 이는 세 번, 삼은 한 번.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우리가 소인수분해 잘 했다라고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입니다. 십오 페이지 문제 삼 번, 문제 사 번, 문제 오 번, 그리고 십칠 페이지 문제 일 번, 그리고 열여덟 페이지 문제 일 번, 문제 이 번입니다. 체크하셔서 꼭 풀어보시고 과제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과제 제출해야만 수업 시간으로 인정되는 거 잊지 않았죠? 자, 오늘 수업 시간에 거듭제곱 표현 방법과 그리고 소인수 분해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소인수 분해를 활용해 가지고 약수의 개수 구하는 방법, 그리고 교과서에는 심화 문제풀이가 있겠습니다. 모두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모두 안녕!